반갑습니다. 그 이번 시간에는 그 지금까지 배우지 않은 부수 중에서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부수들만 그 추려서 어 한번 살펴보겠습니다. 그 맨 처음 보실 부수가 그 비우자입니다. 비우자는 하늘에서 비가 내리는 모습입니다. 지금 여기 보시면 그 비우자의 그 상형 문자입니다. 하늘에서 지금 비가 내리는 이런 모습이죠. 그래서 이러한 비우자는 날씨와 관련되는 글자에 모두 들어갑니다. 지금 보면 구름 문자, 어, 번개전자, 이슬로자, 서리상자, 뭐 안개분자, 무지개자 전부 그 공통적으로 비우자가 들어가 있죠. 그 구름 문자는 그 비우자에다가 이룰 운자가 합쳐진 글자입니다. 어, 이룰 운자 요 자체가 원래는 그 구름을 나타내는 상형 문자인데요. 나중에 그 비우자가 합쳐져 가지고 구름 문자가 되었습니다. 그리고 번개전자도 그 펼신자와 비우자가 합쳐져 있는데 이 펼신자 자체가 원래 그 번개의 상형입니다. 번개의 모습, 벼락. 근데 나중에 다시 이것도 비우자 합쳐져서 번개전자가 되었고요. 그럼 이제 이슬로 그 길로자가 소리 역할을 하는데요. 마찬가지로 그 우리가 이슬은 주로 길에서, 어, 길에 이슬이 떨어지죠. 어, 뭐 그래서 아마 길로자가 들어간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서리상자는 서로상자가 합쳐진 글자고요. 어, 안개분자는 나눌 분자, 예, 비가 여러 그 빗방울이 뭐 더 잘게 나눠지면 뭐 안개가 된다 이런 의미로 만든 것 같습니다. 그 다음에 그 보실 글자가 그 언덕부자입니다. 언덕부자는 그, 어, 언덕으로 올라가는 계단의 모습입니다. 어, 황하 문명이 이 황토 언덕에서 탄생되었는데요. 이런, 어, 그리고 이, 이 지금 보면 집들이 대부분 다 이런 황토 공원, 고원의 이, 이 경사진면에 이렇게 뭐 구멍을 파서 그 집을 짓고 살게 되는데요. 어, 이런 집에 올라가려면 당연히 이런 계단이 필요하겠죠. 그래서 이런 계단의 모습에서 그 언덕부자, 여기 지금 상형 문자인데요. 언덕부자가 생겼고요. 그 다음 이러한 그 이유로 인해 가지고 이, 이 글자가, 이 언덕부자가 들어간 글자는 다 언덕하고 관련된다 보면 틀림없습니다. 그래서, 어, 많은 글자에 그 언덕부자가 들어가는데요. 그 대표적인 것만 한번 살펴봅시다. 그 볏양자와 그늘엄자, 예, 언덕의 앞쪽과 뒤쪽이 각각 볕과 그늘이 지죠. 그래서 언덕부자와, 어, 언덕부자가 다 들어가는데요. 그 볏양자에는 빛날양자가 언덕부자에 합쳐지는데, 요 빛날양자 자체가 날일자가 있고 해 아래 그 햇빛이 빛나는 이런 모습을, 어, 그려놨습니다. 그 반면에 그늘엄자에는 이룰운자가 들어있죠. 이룰운자는 아까도 했지만 이거는 구름의 상형입니다. 그래서 여기는 해가 들어가고 여기는 구름이 들어갑니다. 그리고 그늘엄자에는 소리 역할을 하는 것이 이제금자입니다. 예. 막을방자는 그 언덕으로 막혀있다 이런 뜻으로 언덕부자가 들어가고요. 뭐 한정할 한, 한자도 마찬가지입니다. 언덕으로 한정된다, 언덕으로 막혀있다 이런 뜻입니다. 예, 그래서 언덕부자가 들어갑니다. 한계 할 때.
그럼 이제 섬돌개, 섬돌이라는 게 뭐 계단의 한, 한 그, 그건데요. 계단이라는 그 돌 있죠. 그 밑에 우리가 높은 데 올라갈 때 이렇게 디디는 돌. 예, 뭐 계단이라는 의미도 있고. 그래서 그 당연히 그 언덕부자가 들어가겠죠. 계단. 이게 원래 계단의 상형이니까요. 그럼 이제 언덕이 험하다, 험할 험자. 예, 언덕부자 들어가죠. 그럼 이제 언덕으로 막혀 있다. 막힐 장자. 예, 언덕부자 들어가죠. 그래서 우리가 장애 혹은 뭐 장애인, 장애물, 뭐 장자. 그럼 이제 문육자도 마찬가지입니다. 문, 육지. 예. 예, 육지라고 하는 게 있습니다. 원래 이 언덕 육자가 흑토자로 이루어져 있는데요. 그 나중에 언덕부자 추가되었습니다. 모일제자는 그 언덕부자에다 제사 제자가 들어가 있습니다. 그 옛날 그 중국 사람들은 그 제사를 진행해서 높은 곳에 올라갔는데 그 항하강 유역에는 별로 그 산이 없습니다. 그러다 보니까 언덕에 올라가는데 그 언덕에 모여서 제사를 지낸다 해가지고 그 모일제자가 되었습니다. 그 국제 할 때 그 제자입니다. 그 다음에 그 보실 부수가 그 매울 신자입니다. 이 매울 신자는 뭐, 어, 대한민국 국민들이 다 아는 그런 글자입니다. 이 지금 보시면 이 그 신라면, 예, 신라면 때문에 뭐, 어, 대한민국 국민들이 남녀노소 할 것 없이 다 아는 그런 한자입니다. 근데 이제 이 원래 이 매울, 이 매울 신자는 그, 그 상형 문자를 보면요, 요 지금 현재 보다시피 그 문신을 새기는 이런 뾰족한 침입니다. 침. 예, 그래서 이 침이 그 이 매울 신자의 원형인데, 이 그 맵다는 뜻이 어떻게 생겼냐면 그 중국에서는 매운맛을 고통스럽다 생각합니다. 이 침을 맞을 때 굉장히 고통스럽죠. 근데 이 고통스러운 데서 그 매운맛도 고통스럽다 이래가지고 맵다는 그런 의미가 생겼습니다. 그 뭐 상당히 그 재밌는데, 그래서 중국 사람들은 그 매운맛이 고통스럽기 때문에 매운맛을 먹지 않습니다. 그 중국에서 유일하게 그 사천지방, 그 중국말로 스찬이라고 하죠. 스찬을 제외한 나머지 지방에서는 그, 그 요리에 매운맛이 들어가지 않습니다. 고추가 들어가지 않죠. 근데 어, 지금 북경에 가보면 신라면이 가장 비싸게 많이 팔립니다. 뭐 저, 저도 실제로 그 슈퍼마켓에 가본 적이 있는데 그 라면 코너 제일 앞에 가장 비싼 라면이 바로 이 신라면이고 그 가장 또 많이 팔린다고 합니다. 그 이유가 그, 그 중국 사람들이 그 매운맛을 싫어하기 때문에 그 이 농심라면이 그 중국에 처음 갔을 때 그, 그, 그 동, 등소평, 그 등소평, 그 유명한 정치가 있죠. 등소평이 그 바로 그 사천지방 출신입니다. 그래서 그 사람이 매운맛을 잘 먹는데 그 사람이 평소에 하던 말이 그 매운맛을 먹을 줄 모르면 그 사나이가 아니다. 뭐 그런 문구로 광고를 해가지고 뭐 굉장히 그 성공을 거둔, 거둔 그런 케이스인데요. 어, 지금은 중국 사람들이 이 매운, 이, 이 매운맛을 좋아합니다. 신라면 때문에.
어쨌든 간에 이, 이 문신을 새기는 침음이 굉장히 고통스럽다. 그 다음에 이거 이제 형벌을, 그러다 보니까 이제 그 형벌을 의미하고 죄인을 의미합니다. 매월 신자 들어가서 뭐 죄수, 죄인 이런 의미도 가지고 있습니다. 그래서 어, 우리가 알고 있는 이 신라면의 신자가 상당히 좀 엽기적이죠. 어, 그런데 실제로 이것이 굉장히 엽기적으로 사용됐어요. 이거 한번 보시면 알지만 아이 동자는 매울 신자에다가 눈목자가 합쳐진 글자입니다. 예. 어, 이게 눈에다가 이 침을 가지고 문신을 새기는 침을 가지고 찌르는 그런 모습입니다. 네. 그, 그런 모습의 글자가 이 보면 백성민자도 보면 그렇습니다. 눈에다가 침으로 이렇게 눈을 찌릅니다. 예. 그래서 왜 눈을, 에, 침을 찌르느냐 하면 그 전쟁에서 그 잡혀오면요, 사람들을 노예로 쓰기 위해 가지고 그 한쪽 눈을 침으로 찔렀습니다. 그래서 그 한쪽 눈을 애꾸로 만들었죠. 그러면 노동력은 그대로 있으면서 그 원근감이 없으니까, 거리감이 없으니까 전쟁 같은 거 못 치겠죠. 그러니까 반항을 못 하겠죠. 예를 들면. 그래서 그 한쪽 눈을 많이 찔렀습니다. 그 우리가 그 헌법할 때 헌자, 법 헌자도 보면 그 눈을 해한다는 그 눈목자 들어있는데 그 안에도 보면 그 눈을 해치, 해친다, 해한다 이런 의미입니다. 어, 뭐 벌을 줘서 뭐 벌을 주는 것이 뭐 결국 법이다, 헌법이다 이런 뜻인데요. 그런 잔재가 굉장히 많습니다. 그래서 뭐 이 당시에는 대부분 다 노예 국가고 그 노예 사회이기 때문에 뭐 그 소위 말해가지고 그 뭐 지난번에 선비사자에 대해서 배웠지만은 그 무사들, 전쟁에 나갈 수 있는 사람 제한 나머지 사람들 대부분 다가 그 노예라 보면 됩니다. 예, 그래서 어 굉장히 엽기적인데요. 어 우리가 민주사회라고 하는 것 자체가 지금은 이제 옛날 노예사회지만 지금 민주사회라고 하는데 백성민자, 백성, 옛날에 노예죠. 노예지. 백성이라는 게 노예입니다. 그 사람들이 주인인 사회입니다. 지금은 이제 백성, 백성들이 주인이다. 노예인 사람이 주인인 사회가 우리가 민주사회죠, 이제는. 그래서 우리가 지금은 이제 대통령도 뽑고 뭐 국회의원도 뽑고 다 우리가 백성들이 다 이제 모든 걸 하는데 옛날에는 하나의 그냥 굉장히 고통스러운 그런 그, 어, 사람들이었습니다. 어쨌든 간에 이게 뭐 현실입니다. 뭐 일반적으로 어른이 잡혀오면 어른들은 대부분 다 죽여버리든가 아니면 그 제사의 제물로 쓰든가 해버리고 뭐 일부는 물론 남겨뒀겠지만 아이들은 그냥 이렇게 눈을 한 짝을 찔러가지고 그냥 노예로 썼습니다. 그래서 아이 동자, 우리가 뭐 동요, 동화 뭐 이런 뭐 아이 동자 굉장히 그, 어, 굉장히 뭐 좀 포근한 느낌이 드는 게 동자인데 반해 가지고 실질적으로 이 원래 이 동자의 어원을 보면 굉장히 엽기적이고 잔인한 글자입니다. 그 다음 이제 첩, 첩자, 이거 첩 있죠. 그 옛날에 그 뭐, 우리나라도 뭐, 뭐 거의 뭐 조선시대까지 있었고, 뭐 일제시대 거쳐가지고 한 육, 칠십 년대까지도 첩 제도가 있었습니다. 그 첩, 첩자를 보면 여자 여자에다가 매월 신자가 들어가 있습니다. 이 아까 이제 문신을 새기기 때문에. 그 여자가 노예로 잡혀오면 그 뭐 전부 얼굴에다가 그, 어, 문신을 새겼습니다. 그래서 문신을 새겨가지고 그 주로 이제 첩으로, 어, 때리던가 아니면 뭐 일을 시켰죠. 예.
그럼 이제 논쟁할 변자를 보면 우리가 그 뭐 변호사 할 때 변자입니다. 바로 변호사의 논쟁을 하는데 이것도 보면 매울 신자 두 개에다가 중간에 말씀문자가 그렇습니다. 소위 말해가지고 죄인들끼리 이렇게 싸우는 거, 말로 싸운다는 뜻입니다. 논쟁한다. 예. 그 뭐 누가 감옥에 갈 건지 싸울 수도 있고요. 뭐 결국 지금 뭐 변호사들이 하는 것이 그거죠. 이런 죄인들이 서로 누가 감옥에 갈 건지를 사사비비를 그 시시비비를 가리키는 가리는 그런 일을 하는 것이 바로 변호사들입니다. 그럼 이제 재상제자, 예, 진면자에다 매울 신자가 들어있습니다. 그 이런 그, 어, 형벌을 주는 그런 집이다. 그 집에 있는 사람이 바로 재상이다. 뭐 이런, 이런 뜻으로 만들어진 글자입니다. 그럼 이제 글장자가 보면요, 우리가 문장 할 때 그 문자, 글을 문자, 글을 장자, 글장자 있는데 문장이다. 뭐 국어 시간에 또 문장에 대해서 뭐 이야기를 하죠. 이 글을 문자도 보면 가슴에 문신을 새긴 모습입니다. 이 지금 보시면 요, 요, 여기에 지금 그 글을 문자에 그 상형 문자인데요. 가슴에 문신을 새긴 그런 모습입니다. 그 글장자도 마찬가지입니다. 매울 신자가 위에 설립자로 이게 다 똑같이 다 이렇게 변하는데요. 매울 신자 밑에 그 문신의 모습입니다. 문신, 이, 이 아침 조자가 아니고 문신의 모습입니다. 그래서 옛날에 그 문신을 새기는 것 자체가 하나의 어떤 그 글입니다. 문신 자체가 하나의 글입니다. 예를 들면 뭐 죄인들이 뭐 죄인들에 대한 죄명이라든가 뭐 죄 정도 이런 것들을 그냥 글로 새겨놨습니다. 뭐 그림을 그려놓은 게 아니죠. 글로 새겨가지고 그 문신을 새기는 겁니다. 어, 그 뭐, 그 뭐 우리나라에서 최근에 그 상영됐던 그 음란서생이라는 영화 있었죠. 그 한석규 주인공으로 나온 그 마지막에 보면 그 이마에다가 그 문신을 새기죠. 그 뭐 잘못했다는 의미로. 그래서 뭐 우리나라도 조선시대까지도 어 이런 문신을 새겼습니다. 그 다음 이제 칠복자는 그 손에 막대기를 든 모습입니다. 손에. 지금 여기 보시면 칠복자의 그 상형 문자인데요. 여기 밑에 손가락이 새긴 손이죠. 이게 또 우자죠. 여기 지금 보면 또 우자 그대로 있죠. 그 위에 이제 뭔가를 이렇게 들었는데 손에 뭔가 들고 있는데 이게 뭐 막대기다, 무기다, 뭐 여러 가지 뭐 어떤 것이 될 수 있습니다. 뭔가 될 수 있죠. 주로 이제 막대기입니다. 그래서 친다는 뜻인데 지금 그것이 다른 글자만 주로 이렇게 사용됩니다. 주로 이렇게 사용되는데 여기도 보면 또 우자에다가 옆으로 이렇게 앞에 이렇게 비껴나간 게 바로 막대기라 보면 됩니다. 예, 손에 막대기를 들고 있는 모습입니다. 그래서 막대기를 가지고 때려서 우리가 가르치고 다스리고 적과 싸운다 이런 의미의 글자에 다 들어갑니다. 이 글자는. 그래서 굉장히 이 글자도 쓰임새가 많은데요. 가르칠 교자 보면 점개 효자, 아들 자자, 칠복자. 예. 예, 이게 산가지라 그랬죠. 그 옛날에 그 글자를, 그 숫자를 배우게 한 산가지. 뭐 이게 사실 뭐 최근까지도 사실 사용을 했는데요. 그 아들 자자하고 칠복자, 아이들에게 그 산가지를 가리키는데 칠복자, 매로 때려서 가르쳤다 이런 이야기입니다. 그래서 그 뭐 동서고금을 막론하고 뭐 애들 가르칠 때 저 때린 경우는 뭐 상당히 많죠. 기를 목자, 소우자에다 칠복자 합쳐졌습니다. 소를 때려서 그 기른다 이런 뜻이 되죠. 목장할 때 이 목자입니다. 바로. 고칠개, 예.
이 칠복자가 들어가죠. 때려서 고친다 이런 뜻입니다. 예. 뭐 사람을 제대로 되게 고치려고 그러면 사람을 때렸다 이런 이야기죠. 개정한다. 뭐. 그럼 이제 다스릴 정자, 뭐 마찬가지입니다. 다스린다. 정치할 때 바로 정자인데요. 정치한다. 다스린다는 게 뭐겠습니까? 그 노예사회에서 사람 때리는 겁니다. 매로 때려가지고 다스린다. 예. 뭐 바르게 다스린다. 예, 칠복자, 바를 정자 들었죠. 그럼 이제 원수적자, 원수도 뭐 바로 그 막대기로 때려야 되겠죠. 예, 때려가지고 원수적자, 예, 적, 적군할 때 적자죠. 칠복자다 밑둥적자가 소리 사용되었습니다. 그럼 이제 칠공자, 공격한다. 예, 당연히 친다. 뭐 칠복자 들어가겠죠. 공격한다 할 때 그 공자입니다. 그럼 이제 패할 패자, 예, 쳐서 패하게 만든다. 이제 패배할 때, 요 북자가 그 등배자도 된다 그랬죠. 등을 돌리고 도망간다 해가지고 이 패배할 배자가 됩니다. 이게 북자, 등, 그, 뭐 북녘 북자도 되고, 예, 등배자, 패배할 배자. 어쨌든 간에 그 칠복자에다가 조개패자를 합치면 그 패할 패자가 됩니다. 그래서 뭐 부순다는 의미도 있습니다. 이 패할 패자가. 그 다음에 그 북고자, 북고자를 보시면 그 북과 북의 북채를 손에 쥔 모습입니다. 요 지금 요것이 그 상형 문자인데요. 그, 요 지금 보면 앞쪽, 요게 북입니다. 글자가 지금 좌우로 나눠지는데, 요 앞쪽이 북입니다. 요 북, 요게 이제 북주자, 여기 이제 북주자인데요. 그, 요즘 보시면 요 옛날 그 실제로 그 발굴된 그러한 북입니다. 청동으로 만든 북인데요. 이 보시면 그 중국 북은 우리하고 달리 좀 밑에 이렇게 받침대를 두고 그 위에 북을 씌워 놓는 이런 모습입니다. 위에 장식이 달리고요. 그래서 요 북주자가 보면 밑에 받침대가 있고 중간에 네모 있죠. 요 네모가 바로 북이죠. 옆에서 보면 북이고 그 위에 이 장식이 달려 있습니다. 그래서 북주자가 있고요. 요 북주자 요 모습이 요, 요겁니다. 요, 요거. 그럼 이제 손으로 북채를 들고 있는 모습, 예, 이 손가락 새긴 손자 있죠. 요, 요 또우자, 요, 요거, 예, 또우자가 손가락 새긴 손에다가 북채를 들고 있습니다. 그래서 북채를 가지고 북을 치는 이런 모습이 바로 북고자입니다. 그래서 그, 뭐, 힘있을 팽자 보면 그 북주자에다가, 예, 북주자에다가 터럭 삼자가 합쳐집니다. 이 터럭, 이, 이 터럭 삼자가 뭐, 이 수염이나 이런 모습이기도 하지만은 그 여기서는 그 소리가 힘있게 뻗어나가는 모습을 그 그려놓은 겁니다. 예. 그래서 북에서 소리가 힘있게 팽창해 나가는 모습, 예, 팽창한다 할 때 팽자, 힘있게 뻗어나가는 그런 모습. 그 다음에 그 기쁠 희자, 기쁠 희자는 북주자에다 입구자가 합쳐진 글자입니다. 예, 북을 치면서 입으로 노래 부른다. 뭐 기쁘니까네, 뭐 그렇겠죠. 북도 치고 기쁘면 북도 치고 뭐 입으로 노래도 부르고 희열할 때 그 희자입니다. 그리고 기쁠 희자는 기쁠 희자가 여전히 두 개가 합쳐져서 만드는 글자입니다. 이거는 예, 이것도 마찬가지 기쁠 희자인데요.
그 주로 이 글자가 옛날 그 이불이나 옷 같은 문양으로 많이 들어갔죠. 예, 문양으로 굉장히 많이 들어갔는데 요즘 사람은 이 글자를 본 적이 별로 없죠. 옛날 뭐 한 육십, 칠십 년대 살았던 사람들을 보면 옛날 한복이나 뭐 이불, 비단 이불에 보면 이 글자가 많이 들어간 걸 볼, 봤을 겁니다. 그 지금도 그 중국집 같은 데 가보면요, 그 벽에 이런 글자를 많이 붙여놨습니다. 그럼 이제 세울 주자는 북주자다 마디촌자. 이 마디촌자가 예, 마찬가지로 손을 의미하는 글자죠. 예, 손으로 벽, 북을 세운다는 뜻입니다. 북을 이렇게 뭐 이렇게 높은 데 세우겠다. 세울 주자. 근데 이 글자는 독, 단독으로 사용되지는 않고요. 다른 글자하고 만나서 소리로 사용됩니다. 예를 들면 주방 주자 보면 이 그 돌지범자 안에다가 그 세울 주자가 들어있죠. 그래서 주자가 소리 역할을 합니다. 나무 숫자도 마찬가지입니다. 나무 목자 옆에 뭐 세울 주자가 어, 들어갔습니다. 세울 주자가 숫자로 어, 소리가 바뀌긴 했지만 어쨌든 이렇게 그 소리로 사용이 됩니다. 그래서 요 세울 주자도 좀 알아두면 좋습니다. 예, 이상으로 그 기타 부수에 대해서 그 알아보았습니다. 감사합니다.